오늘은 아이언 헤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아이언 헤드는 보통 blade 타입, muzzle 타입, cavity 타입 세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보통 날카롭고 얄쌍한 내용이 blade 타입, 그리고 크고 넙대대한 타입은 cavity 타입, 중간은 muzzle 정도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초보자는 cavity를 써야 되고 상급자는 muzzle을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처음부터 muzzle back을 쓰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10년, 20년이 되었는데 cavity 타입을 사용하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샤프트를 어떤 것을 써서 어떻게 조립한 내용의 채인가에 따라서 초보자도 muzzle을 사용해도 되고 상급자도 cavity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연습생, 프로골퍼 지망생, 오늘 와서 처음 골프채를 잡는다고 하더라도 저는 상급자채를 판매할 것입니다. 초보자는 이런 아이언 사면 안됩니다 하는 내용들은 무게 중심에 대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얇은 이 헤드는 어쩔 수 없이 무게 중심이 임팩트되어지는 페이스 가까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고, 이 넙대대 큰 헤드는, cavity 헤드는 무게 중심점을 임팩트 되는 페이스보다 뒤쪽으로 뺄 수가 있습니다. 이런 muzzle 형태의 blade 형태의 타입의 헤드들을 치면 공이 이렇게 넓게 퍼져서 날아갑니다. 이것은 어렵다라는 표현을 쓸 수도 있고 실수 완화성이 좋지 않다라는 표현을 쓸 수도 있지만 샷 메이킹이 좋다라는 표현도 쓸 수 있습니다. cavity 타입은 무게중심을 뒤로 많이 뺐기 때문에 머슬백이 이런 식으로 날아간다고 한다면 무게중심을 뒤로 뺀 cavity는 이렇게 날아갑니다. 이 내용을 실수 완화성이 좋다, 관용성이 좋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지만 샷 메이킹이 안되고 멍청한 느낌이 드는 것 또한 맞습니다. Straight neck, gooseneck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straight neck은 쭉 뻗은 내용이고 gooseneck은 꺾어서 뒤로 빼놓습니다. 스윙 스피드가 느린 초보자들에게 cavity를 권하는 내용에는 이런 내용 또한 있습니다. 아이언 헤드는 두들겨 만드는 단조 방식과 틀에 쇳물을 붓는 주조 방식 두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주조는 경도가 높아 반발력이 좋고 대량 생산을 통한 가격이 저렴하며 자유로운 디자인 채택이 가능합니다. 다양하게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형틀을 잡아서 만들기 좋습니다. 주조의 단점은 타구감이 좀 딱딱하고 스핀량이 적어 볼 컨트롤이 용이하지 않으며 런이 많습니다. 제가 보는 가장 큰 단점은 lie각 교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단조체의 가장 큰 장점은 연철을 사용하기 때문에 비교적 헤드의 밀착감이 좋아서 손맛이 좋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볼의 스핀량이 많아 컨트롤샷 구사가 용이하고 일정 부분 내가 원하는 곳으로 일정한 내용을 만드는데 용이합니다. 하지만 제가 보는 가장 큰 장점은 lie각 교정입니다. lie각 교정이 가능합니다. 아이언 헤드의 명칭에 대해서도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바닥솔, 임팩되는 곳 페이스, 헤드 끝 toe, 골퍼의 몸쪽 힐, 이 부분을 hosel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아이언 같은 경우 가장 중요한 명칭은 바운스입니다. 이 솔을 보시면 솔과 임팩되는 곳에 있는 이곳을 리딩 엣지라고 표현하고 trailing edge라고 표현합니다. 리딩 엣지와 trailing edge가 이루는 각을 바운스 각이라고 하고요. 이 바닥면 솔의 형태가 어떻게 생겨먹는가, 이 내용을 바운스라고 합니다. 프로들이 계속 바운스로 치세요, 바운스로 치세요 하고 얘기를 드리는 내용이, 이 공면이 아이언 제조회사마다 이 바운스를 다르게 해서 만들기 때문에 이 내용을 이용해서 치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 바운스는 어디에서 쓰냐면 지면이 단단했을 때 혹은 지면이 말랑말랑했을 때, 그런 상황들에 따라서 이 바운스 각이 큰 것이 좋다, 작은 것이 좋다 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나중에 웨지에서 좀 더 깊이 있게 들어가겠지만 이 내용에 너무 지나치게 집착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